평탄대만 맞았어도 딴 건데. 아.
나 top 왼쪽에서 한번 볼게요.
아니, 아, 제가 나 딸려 들어가지 좀 말게 좀 제발. 자꾸 딸려 들어갔나 봐.
씨 먹었다. 어?
어?
리신 처형?
있다 있다.
풀 쓴다 쟤.
아, 썼네.
풀 쓴다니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말해줘도.
Nice top?
맞.
그럼 여기.
브람 내려갔어.
아니다, 민솔킥은 아니야. 쟤 피 찬다. 에라 임마.
이분 킬 한번 그냥 플래시 쓰고 딸게요.
어? 맛있죠? 이제 들교에서 잡아먹어야지. 나 마나 없어.
아, 스펠 진짜.
마나 없어, 못 도와줘. 렌가 왔다, 렌가, 렌가. 하려면 렌가부터. 그치. 실패.
얘 풀 있나 풀?
어, 있어.
있겠죠?
해주고.
바로?
가가가가가. 너 침묵. <laughs> 빨리 때려. 잡아.
나이스.
이상하네. 아까부터 상태가 안 좋아.
잔나 올라간다. 잔나 1조.
잔나 올라가. 잔나. 저도 가요.
와, 이거 진짜 씨발 사기챔이다. 갱플
포탈, 포탈,
까비.
P40.
포탈, 포탈. 안녕!
어?
이거 렌가 top에 궁 쓴 것 같은데.
찾자.
나이스.
아무튼.
갱플.
야.
저도 따자.
탑, 탑.
저도 부숴버려.
아, 아까
냠냠.
얘 혼자 있어. 얘 궁 써요. 궁 써요. 얘 궁 써요.
애매한데?
잡았는데 그냥?
어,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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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아!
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이거
쟤 왜 저래? 쟤 죽는데 그냥?
어? 그러면 잔나.
어, 잤나?
잔나 안녕.
어? 아, 안 맞았어.
안 보여.
탑 미아.
죽였어.
탑 미아.
슝, 뻥.
아싸.
예.
아, 좋았어.
풍어 플래시 있을걸요?
오자마자 죽어. 어. 어!
살려주시오.
나이스.
미드 다이브 치죠?
이거.
나 라인 이렇게 갈게. 13이 간다.
가자, 가자, 가자.
노플, 노플.
어.
안녕! 안녕! <laughs>
헐, 맨날 방사.
이거 들어와요.
아.
하, 뚜벅이.
와, 저기 안 죽노. 랭가 오면 밀어낼게요, 바로.
아, 내가 뚜벅이라니.
어.
저거 뭐야?
이거 왜 이렇게 안 좋아, 얘?
너 일로 와.
아, 죽었네. <laughs> 이미 당해서 경험치갱이.
일로 와.
레이스한테 화풀이해야지.
Top, top, top. 이거 안 되나?
이길 것 같은데?
됐다, 됐다, 이거 됐다.
Double kill, double kill, double kill. 어?
더블 kill. Q! 아, nice.
오.
아유. 아, 그만하자, 우리 불미야.
리신 top인 것 같아요.
오!
라이즈가 나와요. 리신 top?
제 풀 있어요.
리신 mid, 리신 mid.
와.
아, 실패. 성공.
저 있어요.
아, 저 거기서 6렙이 되네. 딸 수 있었는데. 너 운 좋다, 너.
왔다, 왔다, 리신 왔다.
하하, 멍청이. <laughs>
어, 진짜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너 침묵. 룰루루루루.
아!
리신 no궁이죠?
내 노궁.
야, 불가능, 불가능. 어?
어? 안 돼! 잡았다.
거길 리신가?
Q. Nice.
아. Top 노플.
한 번?
한 번. 제 궁 없어요, 궁 없어요. 있나? 잡았다. 와, 멘탈 나가겠다.
타워.
와, 리신 와다고 온다.
뭐야, 이 새끼.
어, 아파. 역시 사기침 라이즈.
뭐야, 뭐야, 뭐야.
중요하긴.
나한테 왜 이래, 얘네.
이거.
아유, 뭐 한두 번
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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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
어?
살고 싶어, 살고 싶어, 살고 싶어.
어?
아!
어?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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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자.
희생당한.
뭐야, 이 새끼.
노플.
다 긁었다.
적도 다 온다. 이거 바로 밈.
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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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
아이고.
잡았다.
나이스.
나이스. 여기 있다.
갈 필요가 있으려나?
우리 아무도 없다. 거기 와드 같은데?
나이스.
아이고, 미안해라. 침묵.
아, 저 안 죽었어?
저거 안 되네.
아, 나.
잡았다.
잡았다, 잡았다.
아, 올. 역시 날아가면서 생각하는 우리. 그거 머리 깔았어.
잡았다.
못 잡았어, 못 잡았어. 딜 안 돼.
못 잡아, 못 잡아.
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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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
궁이 없어서 못해. 내 궁은 무한이 아니라고.
나이스.
이러면 이득.
아, 씨.
아, 우리 빼야 돼.
할 수가 없어.
일로, 일로, 일로.
아, 들어오지 마. 오지 마. <laughs>
일로.
오리 노플.
오. 잡았네. 아, 씨, 실패, 까비, 까비. 근데 이겼는데?
어.
나이스.
아, 우리 팀은 4대5만 나네.
징크스가 무리해서 앞에 때리다가.
우리 팀은 4대5야.
나이스.
타고 오셈.
됐다. 이제 3렙입니다.
쓰레쉬.
아, 이거 하지 마.
잡았고.
얘부터, 얘부터, 얘부터. 나이스.
스킬 못 피하는데.
아, 근데 미니언 너무 왜 이렇게 멀어?
아, 맞아. 나 이 기분 알지. <laughs> 패션 도끼 끝나가는데.
<laughs> 어, 뭐야. 나이스. 와, 지렸다.
지렸다. 집중 다 되자.
헤카림.
이게 복귀가 아니면 탑인데.
여기 와드 찍었어요.
나가, 앞에 들리는 거 복귀 맞지?
이게 맞다, 맞다.
드라 먼저, 드라 먼저, 드라 먼저. 드라 먼저, 드라 먼저, 드라 먼저. 드라 먼저, 드라 먼저.
게이득. 역시 고기.
어, 고기.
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.
뒤로 CS 쓰레쉬 온다.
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거치는
제 BF 나왔네.
나
그렇지.
아래가 모렐로? 쓰레쉬 미드.
뒤에 쓰레쉬 있어. 쓰레쉬도 있어.
기다리고 있을까?
기다려. 나 쿨 3초. 나이스. 나 빠르게 솔라리 먼저 갈게요.
쓰레쉬 미드 갈 것 같은데?
나 블루 쪽 무빙함. 이보쇼 이보쇼 이보쇼.
어, 잡긴 잡았다.
잡긴 잡아.
보고.
들어감 들어감. 라이즈부터 라이즈부터. 스포기 이거 스포기 스포기 줄래 스포기. 스포 아프니. 오케이. 패시브 나 패시브. 이게 해줄 수 있나 이거? 안 되겠다.
살려주실 분.
살아, 살아, 살아.
야, 나 광, 아.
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빼는 게.
아, 빼, 빼. 나 못 간다. 쟤 자르자.
아 샹.
나이스 자름. 자기 빼, 자기 아, 노패시브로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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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잠깐 빼.
아 이게 앞점프 아.
잘랐어, 잘랐어.
여기까지 여기까지.
역밥이다, 개.
아,
뭐야. 아, 개오반데, 이거 방금.
나 길막 당했어, 앞으로. 아예 바드. 나이스, 나이스. 어, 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 아.
야, 이거